Theorem 삼십오인데 소위 닫힌 집합의 특성화, 그러니까 닫힌 집합을 한 방에 알아보는 방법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걸 합니다. 자, 실수의 부분 집합 A가 닫힌 집합일 필요 충분 조건. 자, 집합 A가 닫힌 집합이다. 이런 말은 집합 A의 유도 집합이, 그러니까 극한점 내지는, 그쵸? 무슨 점? 집적점을 모아놓은 요 집합이죠. 집적점 내지는 극한점을 모아놓은 집합인 A-가 집합 A에 포함되는것이다. 그러니까 집합 A가 닫힌 집합이면 A-가 A에 포함되는 거고, A-가 A에 포함되면 집합 A는 닫힌 집합이다. 즉, 요 양쪽에는 필요 충분 조건이 성립한다 는 것을 우리가 한번 이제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요 충분 조건의 증명, 요 방향에 우리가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집합 A가 닫힌 집합이면 극한점들을, 즉 집적점들을 모아놓은 집합은 A에 포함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A가 닫힌 집합이면, 자, 전제가 그렇죠. A가 닫힌 집합이면, 자, 요렇게 시작해서 A가 닫힌 집합이면 이제 마지막 결론에 가가지고 A-는 A를 포함한다를 우리가 이끌어내면 되죠. 자, 우리가 A가 닫힌 집합이면 닫힌 집합의 정의에 의해서 A의 여집합은 무슨 집합이죠? 그렇죠. 열린 집합이죠. A의 여집합은 무슨 집합이므로? 열린 집합이므로. 자, A의 여집합 뭐다? 열린 집합이므로. 자, 우리가 X라고 하는 것이 요 A의 여집합의 원소이면, 자, A의 여집합이 열린 집합이기 때문에 A의 여집합의 모든 원소는 뭐가 된다? 그 집합 A, 그쵸? 요 A의, 그쵸? X가 A의 여집합이면 요렇게 쓰겠습니다. 요 X는 요 A의 여집합의 뭐가 된다? 그쵸? 내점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죠. 내점이 된다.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배웠죠. 어떤 집합이 열린 집합이면 그놈의 모든 원소, 여기다 모든, 그쵸? 자, 아, 요렇게 합시다. X가 A의 여집합이면 모든 X, 여기다 봅시다. 모든 X는 A의 여집합의 내점이 되어진다. 이런 얘기죠. 자, 요걸 우리가 뒤집어서 따라서 우리가 뭐라고 또 표현할 수 있냐면, 따라서 우리가 적당한 양의 실수 R이 존재해서, R이 존재해서 여기에서 우리가 X의 R 근방이라고 불리우는 요, 요놈, 요놈이 항상, 그쵸? X의 R 근방이라 불리우는 요놈이 A의 여집합에 포함이 돼야 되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러면 이 말은 요놈이 A의 여집합에 항상 포함된다는 것은 요 X의 R 근방이라는 놈하고 집합 A하고는 교집합이 없죠. 그죠? 교집합이 공집합이죠. 왜냐하면 요 집합 전체가 A의 여집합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요 집합이 A하고 교집합이 있을 리가 없겠죠. 그죠? 자, 요렇게 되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요 놈하고 어떤 열린 집합, 그쵸? X를 포함하는 열린, 임의의 열린 집합하고 집합 A하고, 그쵸? 공통 부분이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어야, 물론 거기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설명했죠. X를 제외시킨 부분하고 교집합이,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어야 되는데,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 공집합이면 당연한 거죠. A하고도 공집합, 교집합이 공집합인데 A에서 X 뺀 놈하고 요놈하고 교집합은 당근 공집합이죠. 그래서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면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인 것은 자명한 얘기니까 따로 쓰진 않겠습니다. 그러면 요놈하고 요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이 아니어야 뭐 X가, 그쵸? X가 지금 집적점이 될 가능성이 있는데 공집합이었기 때문에 요 X라고 하는 것이, 그쵸? A의 유도집합의 원소가 아닌 것은 자명한 얘기죠. 그쵸? 자, 이 표현이 무슨 말이죠? 요 X는 집합 A의 극한점 내지는 집적점이 아니다 그런 얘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요렇게 됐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우리가 요 놈을 따라서 요 놈을 또 정리해서 가면, 자, X가 지금 A의 여집합이면 결국 X는 A의 극한점이, 자, X가 A의 여집합의 원소이면 X는 A-의 뭐다? 원소가 아니다. 즉 X는 A의 극한점이 아니다. 그런 결론에 도달, 결론에 도달했죠. 즉 X가 A의 여집합의 원소이면 X는 집합 A의 극한점이 집 또는 집적점이 아니다라는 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여기에서 요놈의 대우를 한번 취해 보겠습니다. 자, 자, 대우는 P이면, 우리가 P이면 Q이다의 대우는 원래 명제하고 동치죠. Q 아니면 P 아니다라고 쓰는 거죠. 그러면 자, 요놈이 P고 요놈이 Q라고 생각하면 요놈을 부정하면 X가 A의, 그러면 자, A-의 원소이면, 즉 X가 A의 극한점이면 요 X는 요 놈을 부정하면 집합 A의 원소이다라고 하죠. 자, 요 놈의 대우명제를 이렇게 선생님이 적었답니다. 자, 그러면 X가 A-의 원소이면 X가 A의 원소다 이 말은, 그쵸? 결국, 결국 A-라고 하는 요 집합은 A에 포함된다는 얘기죠. 그쵸? 자, X라는 것이 요 집합의 원소이면 X가 무조건 요 집합의 원소가 된다고 하면 틀림없이 A-는 A의 포함 관계가 성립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우리가 집합 A가 닫힌 집합이면 요 전제를 가지고 결국 A-는 A에 포함된다는 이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죠. 그래서 집합 A가 닫힌 집합이면 집합 A의 직접점을 모아놓은 요 유도 집합이 집합 A에 포함이 된다라고 하는 요 충분 조건을 우리가 어떻게 했다? 지금 증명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자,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그 반대를 우리가 또 증명해 보겠습니다. 필요 조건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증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반대 방향으로의 증명. 자, 이제는 요 놈은 A-가 A에 포함되면 집합 A는 닫힌 집합임을 우리가 어떻게 한다? 보여야 되겠죠. 자, 그럼 우리가 A-가, 그쵸? A에 포함된다. 즉, A의 집적점을 모아놓은 요 원, 전체의 집합 A-가 집합 A에 포함된다라고 일단 이렇게 둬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면 여기서 우리가 X를 우리가 A의 여집합의 원소, X가 A의 여집합의 원소라는 것, 즉 X는 집합 A의 원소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놔두면, 이렇게 놔두면 X는 요 A의 극한, 극한점 내지는 직접점이라고 합니다. 직접점이 A의 직접점이 아니죠. 그렇죠? 직접점이 뭐다? 아니다. 자, 왜냐하면, 자, 이런 얘기죠. 자, X가 A의 여집합의 원소, 즉 X가 A의 원소가 아니면 X는 A의 직접점이 아니다. 그 이유는 요것 때문에 그렇죠. 직접, 요놈, 요, 요놈의 원소는 다 직접점이죠. 직접점인, 그쵸? A-가 A에 포함되니까 요놈의 원소는 반드시 요놈의 원소죠. 즉, 요놈의 원소는 A의 직접점이죠. 그러니까 X가 A의 직접점이면 반드시 집합 A의 원소가 돼야 되는데, 집합 A의 원소가 아닌 것은, 그쵸? 여기서는 X를 집합 A의 원소가 아닌 X를 잡았기 때문에 요 X가 집합 A의 직접점이 될 리가 없겠죠. 그쵸? 자명한 얘기죠.
즉, 이 말을 우리가 다시 적어보면 적당한 열린 집합, 적당한 열린 집합, 적당한 열린 집합을 우리가 이렇게 잡아도 상관없죠. 비엑스의 R 근방이라고 하는 거, 요 놈에 대하여 요 X가 A의 직접점이 아니라는 것은 비엑스, R, 즉 비엑스의 R 근방이라고 하는 놈하고 집합 A의, A하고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자, 여기에서도 우리가 A에서 지금 요렇게 X를 뺀 게 원래 이 자리에 와야 되는데 이걸 이렇게 바로 쓴 이유는 여기 전제 조건에서 X는 일단 A의 원소 밖에 원소가 아니기 때문에 굳이 여기다가 A에서 X를 뺀 집합이라 쓸 필요 없죠. 자, 어쨌든 간에 X라고 하는 것이 A의 집적점이 아니기 때문에 X의 R 근방이라 불리우는 요 열린, 임의의 열린 집합하고 집합 A하고는 교집합이 존재하지 않죠. 그죠? 공집합이죠. 그죠? 그러므로 자, 요 놈하고 요 놈의 교집합이 공집합이라는 것은 요 집합은 요 집합의 여집합에 포함된다라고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 이런 얘기죠. 자, 뭐라고요? 우리가 그러니까 P라는 집합하고 Q라는 집합에 공통 부분이 없다는 말은 이 P라고 하는 것은 Q 아닌데 다 포함된다는 얘기죠. 자, 당연한 얘기죠. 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따라서, 따라서, 자, X가 지금 A의 여집합의 원소라고 했을 때에 X의 R 근방이 A의 여집합에 포함이 된다는 것은 요 X가 A의 여집합이 뭐가 된다? 내점이 된다는 거죠. 따라서 X는 내점 정의에 의해서 A의 여집합에, 그쵸? 자, 내점, 그쵸? 이고. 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므로 우리가 요 X가 A의 여집합의 내점이라는 것은 어떤 집합의 모든 원소가 그 집, 그 집합의 내점이 되면, 그쵸? 내점이 되어지면 A의 그 집합은 뭐다? 열린 집합이다. 그런 거죠. 내점 이무로 합시다. 내점 이무로. 자, 그러면 어떤 집합의 열린 집합이, 아니, 어떤 집합의 여집합이 열린 집합이다. 그렇죠? 따라서 최종 결론은 뭐다? 그 집합, 즉 A는 뭐다? 닫힌 집합이라는 이 결론에 도달했다.
요렇게 우리가 얘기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이제 결론이 여기서도 결국 우리가 A의 직접점을 모아놓은 유도집합이 A에 포함되면 결국 집합 A는 닫힌 집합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집합 A가 닫힌 집합임을 보이는 방법이 우리가 여러 가지 앞에서도 우리가 살펴봤죠. 살펴봤지만은 여기에서 요, 요, 그쵸? 집적점의 집, 원소로 하는 집합인 요 유도 집합이 그 집합에 포함되는가를 여부를 가지고서도 닫힌 집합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라는 것이 요 theorem 삼십.